안녕하세요. 인사이트 포커스입니다. 오늘은 2025년 중국 양회의 핵심 의제와 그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2025년 현재 중국은 경제 성장 둔화와 글로벌 공급망 재편, 지정학적 갈등 등 다양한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중국 양회에서는 어떤 정책이 논의될 것이며 이 정책들이 중국과 세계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오늘은 중국 양회의 핵심 의제, 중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 글로벌 경제에 대한 파급 효과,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자세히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2025년 중국 양회의 핵심 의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경제 성장률 목표 설정입니다. 중국 정부는 2025년 경제 성장률 목표를 5.0% 내외로 설정할 가능성이 큽니다. 2024년 경제 성장률이 4.9%에 그치며 회복세를 보였지만 글로벌 수요 둔화와 부동산 시장 침체로 인해 신중한 목표 설정이 예상됩니다. 둘째, 첨단 기술 및 제조업 육성입니다. 중국은 반도체, AI, 전기차, 양자 컴퓨팅 등 핵심 산업에 대한 국가 차원의 투자를 확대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미국과 기술 경쟁이 심화되며 자국 내 공급망을 강화하고 반도체 독립을 가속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 부동산 시장 안정화 대책입니다. 2023년부터 이어진 부동산 시장 침체를 극복하기 위해 지방정부 지원책 확대, 대출 규제 완화, 주택 구매 장려 정책이 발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넷째, 내수 활성화 및 소비 진작 정책입니다. 중국 정부는 내수 시장을 활성화를 위해 소비 쿠폰 지급, 세금 감면, 중산층 확대 정책을 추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미국 및 유럽과의 무역 갈등 속에서 내수 중심의 성장 전략을 강화하려는 의도로 분석됩니다. 다섯째, 외교 및 글로벌 무역 전략입니다. 미국과의 갈등이 지속되는 가운데 중국은 아세안, 중동, 아프리카 등 신흥시장과의 무역 협력을 강화하는 전략을 내세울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유럽과의 경제협력 확대를 통해 글로벌 공급망 내 중국의 입지를 유지하려는 움직임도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정책 변화가 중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첫째, 산업 전환이 가속화될 것입니다. 중국 정부가 첨단 산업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면서 기존 제조업 중심의 경제 구조에서 기술 기반 산업으로 빠르게 전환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부동산 시장 회복 여부가 경제 성장의 핵심 변수가 될 것입니다. 만약 정부의 부동산 부양 정책이 효과를 거둔다면 중국 경제 성장률이 예상보다 높아질 수 있지만 반대로 시장 신뢰 회복에 실패할 경우 장기적인 경기 둔화가 불가피할 것입니다. 셋째, 내수 시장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글로벌 수요 둔화와 무역 갈등이 지속되는 가운데 중국은 내수 확대를 통해 경제 성장을 유지하려는 전략을 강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 양회의 정책 변화는 글로벌 경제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첫째, 글로벌 공급망 변화가 예상됩니다. 중국이 자국 내 공급망 강화 정책을 추진할 경우 해외 기업들의 중국 내 생산 의존도가 줄어들면서 글로벌 공급망 재편이 가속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신흥시장과의 경제 협력이 강화될 것입니다. 중국이 미국과의 무역 갈등을 피하기 위해 신흥시장과의 협력을 확대할 경우 아세안, 중동, 아프리카 국가들이 새로운 경제 성장의 중심지로 부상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셋째, 한국 경제에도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중국이 첨단 기술 투자와 내수 시장 강화를 추진할 경우 한국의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디스플레이 산업이 수혜를 입을 수 있지만 동시에 중국 기업들과의 경쟁이 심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중국 경제와 글로벌 경제는 어떻게 변화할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중국의 경제 성장 모델이 변화할 것입니다. 기존의 인프라 및 부동산 중심의 성장에서 첨단 기술과 내수 중심의 성장으로 전환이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미국과 중국의 기술 경쟁이 더욱 심화될 것입니다. 중국의 반도체 및 AI 산업에 대한 집중 투자로 인해 미국과의 갈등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있으며 글로벌 기술 패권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입니다. 셋째, 글로벌 무역 질서가 재편될 가능성이 큽니다. 중국이 신흥시장과의 협력을 확대하고 미국 및 유럽과의 경제 협력이 조정됨에 따라 글로벌 무역 질서가 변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은 중국의 2025년 양회가 세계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중요한 경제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